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7th of November 2025, Fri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엔비디아, 두산테스나, HK 이노엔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엔비디아가 오늘 새벽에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 3.15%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은 0.25% 올라가고 있습니다만 일단 미국 주가가 전반적으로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좀 큰 폭의 조정이 있었습니다. 12월에 금리 인하가 당연시 했었는데 좀 불확실성이 좀 생긴 부분이 컸고요. 그 다음에 고용 시장도 좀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엔비디아 그랬고, 엔비디아 일단 보니까 엔비디아가 이렇게 성공한 원인 중에 하나가 사람을 붙잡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. 일의 강도는 굉장히 센데 굉장히 또 보상이 확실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일에 대해서 자기 만족감들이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일의 강도가 압력솥, pressure cooker라고 그러는데요. 이 정도 있다. 그래서 이직률을 굉장히 낮게 2%대더라고요. 그래서 빅테크 평균이 4%, 5%보다도 훨씬 낮은 이직률로서 어떤 기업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게 예전에 보면 스티브 잡스가 있었던 애플에 비견될 만한 그런 기업 어떤 그 문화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이슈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두산테스나 48,000원 1.16% 목요일날 올랐고요. 애프터마켓에서 상승폭을 조금 확대해서 1.58% 올랐는데 3만원에서 48,000원까지 좀 올랐고, 지금 두산테스나는 이제 후공정 업체인데, 그 웨이퍼 테스트가 이제 전체 매출 한 90% 이상 있거든요. 패키징 테스트도 있고, 공장은 평택, 안성, 충주에 있는데, 삼성전자 쪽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삼성전자 파운드리 쪽이 앞으로 굉장히 실적이 좀 좋아질 거기 때문에 두산테스나 관심을 좀 가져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저도 한번 조금씩 모아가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좀 올라서 약간 부담스럽긴 하지만 두산그룹 자체가 이제 유동성이 예전보다는 월등히 좋아졌거든요. 그리고 이제 SK 실트론도 지금 인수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, 뭐 인수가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, 어찌됐든 두산그룹 자체에서 이제 또 그 엔비디아의 이제 그 기판을 많이 납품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반도체 쪽으로 뭔가 이렇게 좀 더 투자를 앞으로 많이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원전하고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를 미래 성장 동력이 중요.